성경의 남자와 여자.
하나님은 여자에게는 아이를 낳는 고통과 남자에게는 밭을 일궈야 하는 수고를 부여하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육적인 경우로 본다면 오늘날 어떤 이는 무통분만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는 나면서부터 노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환경에서 나서 죽기까지 그 상태로 살다가 가는 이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을 육적 관점에서 이해하면 그 성경 내용은 비진리가 되는 것입니다. 낳음, 곧 거듭남을 희망하는 인생으로서의 마음이 여자의 마음이며 거룩함을 향해 나아가 결국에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야 하는 것을 알고 지혜를 구하고 전하는 수고를 행하는 마음이 곧 남자의 마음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두 사람이 아니라 한 사람의 마음 안에 내재되어 있는 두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 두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서 사는 동안은 명령을 따라서 낳음을 행하되 자기를 부인하는 용도로 예수님처럼 세상의 방향과 반대인 세상을 악하며 헛된 곳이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도를 전하고 핍박을 받으며 길을 가게 하신 것입니다. 그 과정을 이기고 승자가 되었을 때 사람의 마음에는 여자의 마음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가 바로 요한계시록에서 말하고 있는 이기는 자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일 절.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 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육 절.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요한계시록 삼 장 십이 절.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칠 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으로 얻으리라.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바울이 가지고 있던 재리와 상관된 마음에 대하여 가시라고 했는데 그 마음이 곧 여자의 마음입니다.
메시지 전달 내용에 따라 남자와 여자의 의미와 유사하게 사용되는 용어가 있는데 그것은 오른쪽과 왼쪽입니다. 성경에서 오른편은 영을 살리는 말씀이 있는 쪽이며 왼편은 유한한 허상을 뜻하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말씀은 오른손에 받아 가진 말씀을 전하면서 세상에 속한 것을 얻으려는 마음을 품지 말라는 가르침입니다. 물론 성경의 말씀만으로 논증됩니다.
독자도 혹 용어의 뜻이 정말 그러한지 확인하고 싶으시면 성경 검색을 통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성경 전체에서 오른편, 오른쪽, 오른손과 왼의 단어가 들어간 문장을 모두 띄워 필자가 설명한 의미를 적용해 읽어보십시오. 그러면 쉽게 확인이 됩니다. 본 영상을 보면서 이 용어의 뜻이 정말 이것일까? 하는 의문이 든 적이 있다면 이 방법을 사용하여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필자가 유독 성경 지식이 많아서 알고 있는 것이 전혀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본 영상의 안내를 따라가시면 공관복음의 필연성 증명이라는 글에서 증명하는 수단도 모두 이 용어의 바른 이해를 통한 증명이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에도 의문이 드는 용어의 뜻이 생기시면 이와 같은 방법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성경의 모든 용어의 의미는 성경 전체에서 동일한 의미로 적용됩니다. 성경은 한 분 하나님께서 한 목적을 가지고 한 논리로 만들어주신 한 권의 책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누가 여기서는 이렇게 말했다가 저기서는 전혀 다른 뜻으로 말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틀렸다고 지적하면 시대나 역사적 상황을 둘러대며 자기의 오류를 합리화하려 할 것입니다.
온전히 아들이 되기 전까지는 세상에 속한 육신을 입고 있는 상태이므로 세상을 살아가는 중에는 여자의 마음이 필요합니다. 말씀을 제외한 모든 생활 영역에 대한 생각과 행동이 여자의 마음으로 인한 것입니다. 물론 세상에 속한 것을 전혀 신경 쓰지 않을 수 있는 상태까지 자라면 여자의 마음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그러면 마음에 남는 것은 남자의 마음뿐입니다. 남자의 마음이 자란 만큼 여자의 마음을 덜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늘 자기의 마음밭을 일구는 수고를 하라고 가르치시며 그 열매로 지혜를 깨달음 받아 영의 양식을 먹고 남자의 마음을 자라가게 하라고 가르치십니다. 그 남자의 마음을 아들이라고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선이냐 악이냐는 하나님과 나 사이의 절대적인 일과 생각이냐 아니면 세상과 나와의 상대적인 일과 생각이냐로 구분하면 됩니다. 사람의 육신이 살아있는 한 그 밭을 가는 마음, 남자의 마음을 쉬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육신을 입고 있는 한 여자의 마음이 사람의 마음에서 완전히 없어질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곧 깨어있는 것입니다. 선과 악을 따라가는 마음은 누구든지 동시에 가지고 있으며 그 선과 악의 비중은 정지 상태에 있을 수 없습니다. 악이 많아지면 선이 줄고 선이 많아지면 악이 줄어드는 것과 같습니다. 근본적으로 사람의 마음은 악을 향해 언제든지 가라앉을 수 있는 무거운 추를 달고 사는 것과 같은 상태입니다. 부지런히 팔을 움직이지 않으면 가라앉을 수 있는 곳이 바로 바다, 곧 세상입니다. 물론 점차로 장성하여 팔의 힘이 강해지면 보다 쉽게 물 위에 떠있게 되고 또 올라간 상태를 유지하기도 쉬워집니다. 그리하여 결국에 바닷물 위에 온전히 뜨게 되면 예수님과 같이 바다 위를 걷는 상태, 남자의 마음만 가진 상태, 또는 궁극적 목표 지점인 하나님의 안식에 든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안식이란 쉼이고 쉼이란 마음의 평안을 뜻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가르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화평케 하는 자란 나 말고 타인의 마음을 화평하게 하는 것입니다. 선생이 된 자, 씨를 뿌리는 자를 말합니다. 타인을 가르칠 수 있는 정도면 남자의 마음이 여자의 마음보다 월등히 큰 사람일 것입니다. 그가 바로 잠언에서 불러주시는 아들입니다. 잠언에는 무려 서른 번 가까이 아들을 부르시며 주시는 교훈의 말씀이 있습니다. 엘리사의 이야기에 보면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의 종인 게하시에게 평안하냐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평안이냐? 라고 게하시가 엘리사의 사람인가를 묻는 내용이 있습니다. 화평, 평안, 안식, 거룩함은 모두 같은 의미의 말이며 이 말은 마음에 여자는 없고 남자만 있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므로 온전히 하나님으로 인한 자, 곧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선의 경주는 이렇게 자기의 마음 안에서 자기의 허상을 향한 마음과 경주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이사야 사십 장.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붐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사람의 육체는 땅에서 올라온 풀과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실제로 사람은 흙으로 지어진 것이므로 흙에서 나온 풀처럼 흙으로 돌아갑니다. 풀의 씨앗이 바람에 불려 공중을 날아다니다 땅에 떨어지듯이 모든 사람도 그렇게 우연히 어떤 땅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 땅이 흙 속으로 들어가게 되면 씨앗은 발아되고 씨와는 전혀 다른 모양으로 땅 위에서 살아갑니다. 그렇게 살다가 세월의 흐름이 어찌 변하느냐에 따라 명을 다 채우지 못한 채로 뽑히기도 되고 어떤 모양 좋은 풀은 땅에서 채취되어 예쁜 화분에 옮겨져 심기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은 그렇게 우연히 자기가 난 자리에서 우연히 자리를 이동하게도 되며 꽃을 피웠다고 해도 그 자리에 있게 되는 꽃도 있고 사람에게 발견되어 좋은 자리로 이동하게도 됩니다. 빨간 꽃을 피운 풀이 빨간 꽃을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옮겨지기도 하고 그런 사람에게 노란 꽃을 피워낸 풀은 외면의 대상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꽃이 풀보다 나중에 나고 또 풀보다 먼저 지듯이 사람도 그렇게 잠깐 이십 대에 꽃을 피우고 오십 대가 되면 시들게 되고 혹은 더 이른 나이에 꽃이 꺾여 희망을 잃고 살기도 합니다. 그러다가 날이 저물면 그 풀마저도 시들어 흙으로 돌아가는 것처럼 사람도 그러합니다. 위 말씀에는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섭리의 기운이란 세상의 모든 것을 유한하게 하는 속성으로서의 기운입니다. 그렇게 정해놓으신 하나님의 섭리적 기운을 따라서 세상의 모든 것은 유한하게 나고 자라고 시들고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그렇게 반드시 돌아갑니다. 만일 이런 기운을 정해놓지 않으셨다면 어떤 사람은 천년도 살다 가고 어떤 사람은 이백 년도 살다 가게 되었을 텐데 왜 이렇게 해놓으신 것일까요? 그것은 한번 세상에 나온 사람에게 기회를 부여하고 기회를 스스로 저버린 것들을 다시 지워버리고 또 새로운 사람을 등장시켜 기회를 주어 하나님의 아들을 얻으시기 위해서입니다. 근본적으로 세상은 아들을 얻으시기 위해서 창조하신 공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는 자존 자의 속성을 가질 수 있는 자는 오직 자기 하나뿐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한번 심판하면 그 심판으로 그에게 주어진 기회는 그가 잡든지 놓치든지 더 이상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자기를 심판하는 것이므로 그보다 공평한 심판은 없습니다.
부인해야 하는 자기, 심판하는 자기, 그 자기가 만일 두 개나 세 개가 있다면 두 번이나 세 번의 기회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그 자기는 오직 하나뿐입니다. 그래서 기회도 한 번뿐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회를 받은 사람은 만나게 하신 말씀 앞에서 스스로 심판하게 하시고 그 심판의 결과대로 유한한 세상을 택한 자는 유한한 것으로 끝나게 하시고 영원한 말씀을 택한 자는 영원히 서게 하시는 것입니다. 영원을 택한 자라도 그 육체는 여호와의 기운에 시들어 가지만 그 영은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므로 유한하게 하는 여호와의 기운에 영향을 받지 않게 되어 영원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섭리의 기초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말하는 이유는 이 사실을 이야기하고자 함이 아닙니다. 이사야든 에스겔이든 모든 선지서와 창세기로부터 이어지는 모든 사건과 인물과 이야기들이 세상의 역사나 인물의 어떠함이나 패역한 사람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행하심을 사람들이 인지할 수 있는 측면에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이사야서를 보면 보수하겠다, 복수하겠다, 칼에 죽게 하겠다, 피로 씻어내겠다는 등의 표현들이 많고 패역한 세대를 향하신 분노의 표현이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내용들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 세대를 향하여 어떻게 하실 것이라는 두려움이나 혹은 사람들이 느끼기에 속이 시원할 만하게 어떤 저주를 내리실 것이라는 생각은 갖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에 있는 이런 표현들은 모두 영적인 표현일 뿐만 아니라 모두 개인의 마음 안에서 영적으로 인식될 일들에 대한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판타지 소설처럼 읽히는 요한계시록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성경 예순여섯 권 중 예순다섯 권에는 없는 새로운 내용이 단 한 줄도 없습니다. 예순다섯 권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의 섭리 진행 과정을 비유적 시어를 사용하여 축약된 줄거리만 적어 놓으신 것입니다.
생각해 봅시다. 이미 여호와의 기운으로 인하여 세상의 모든 생명과 허상들의 한계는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한 이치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 또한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정하신 이치를 따라서 어차피 잠시 후면 경각간에 사라질 것들에 대하여 분노할 일이 무엇이며 그것들을 멸절시켜야 할 이유가 어디에 있겠는지요. 당신이라면 당신이 만들어 놓은 적군 인형과 아군 인형에 대하여 사랑하고 분노하는 일을 버리겠는지요. 당신이 만든 것이므로 모두 당신 것이고 또 당신의 인형입니다.
그것들에 분노하고 그것을 특별히 사랑하겠는지요? 당신도 그렇게 하지 않을 만한 것을 하나님은 하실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그러므로 성경을 읽으시면서 세상의 일로, 무의미한 인형들의 일로 반드시 여호와의 기운을 받아 흙으로 돌아갈 허상에 관한 경우를 전하는 글로 여기는 일이 없어야 할 것입니다. 육신적인 것 말고 영적인 것으로는 이해가 안 된다면 육신적인 것이라 우기지 말고 역사의 기록이라 고집하지 말고 영적으로 어떤 경우를 말하는 것인지 궁금한 것을 물으면 됩니다. 두드리면 열리고 찾으면 찾아지고 구하면 얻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떡을 달라고 하고 생선을 달라고 하십시오. 돌이나 뱀을 주지 않으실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인생의 세상의 범위에 국한된 생각이 곧 돌이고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뱀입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인이라면 교회에서 돌과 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것을 주시지 않을 것입니다. 영이 살 수 있는 떡과 다시는 의문이 생기지 않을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물, 곧 영을 살리는 말씀의 논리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영을 살리는 책이라는 시각으로 성경을 읽지 않는다면 당신은 결코 하나님의 메시지를 성경에서 읽어낼 수 없게 됩니다. 여호와의 기운, 그것이 불고 있는 지금 말씀 안으로 들어가 그 기운을 피할 기회가 당신에게 온 것입니다. 그 기회가 헛되이 지나가지 않게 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이 살아난 뒤의 성장 과정.
영이 살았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분명한 이해를 위해 이 글을 씁니다. 영이 살고 성장하는 과정은 아이가 잉태되고 성장하는 과정과 동일합니다. 당신이 어렵게 모호하게 생각하게 된 것은 영이나 아버지의 마음인 성령을 귀신 등과 같은 신비적인 것으로 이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당신이 영을 그렇게 이해하게 된 것은 영이 무엇인지 성령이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자들이 이상한 것으로 상상하거나 추측하여 당신에게 가르치거나 말했기 때문입니다. 잉태란 말씀이라는 씨앗이 어떤 한 개인의 생각과 마음에 심기는 것입니다. 그것을 잉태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길, 즉 선한 길을 가르치는 성령의 법, 잠언의 말씀이 사람으로 하여금 선으로 인도하는 말씀이라는 사실이 어떤 한 개인에게 인지되면 그것이 잉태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잉태된 자가 영양을 공급하는 탯줄인 선생의 역할을 하는 자로부터 영양을 공급받으면서 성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된 자도 하나님께서 택하시는 것이고 나중된 자도 하나님께서 택하셔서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택하신 순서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영적 질서라고 합니다. 물론 가르치는 먼저 된 자가 자기 임의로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가르침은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법을 어미의 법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탯줄을 따라 내려지는 양분들을 생각으로 이해하고 마음에 받아들이게 되면서 점진적으로 영혼에 대한 이해의 깊이와 폭을 늘려가며 영이 성장해 가는 것입니다. 잉태된 몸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뼈, 곧 하나님의 섭리의 이치가 있어야 하고, 힘줄, 곧 사람 스스로의 의지와 그에 부응하는 하나님의 도우시는 능력이 필요하며, 피, 곧 성령의 법을 따르며 치르게 되는 고난과 역경인 희생을 감내해야 하고, 신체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물, 곧 많은 구원의 논리와 이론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는 잉태가 되어 영이 산 상태라고 할 수는 있으나 아직 거듭난, 즉 태어난 상태는 아닙니다. 이미 공개되어 공급하고 있는 양분을 먹는 과정을 지나 스스로 날숨과 들숨을 쉬는 단계가 시작되면 그것이 곧 거듭 나아진 상태입니다. 물론 모든 말씀을 다 먹어야 나아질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 말씀이 과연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하시고 나를 아들로 얻으시려고 내게 주신 것이 분명하다 라는 확신이 스스로 있게 되면 그때를 나아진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나아진 후부터는 자기의 골방이 생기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 독대하며 말씀을 깨달음 받으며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날숨이란 지혜를 구하고 묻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들숨이란 그렇게 구한 것에 대하여 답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을 영적 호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호흡을 시작하면 그것이 곧 거듭난 상태인 것입니다. 그 후부터는 영원하신 아버지를 닮아가기 시작하는데 그것 역시 사람의 경우와 동일합니다. 아비와 어미가 행동하는 것을 보고 따라하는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행하심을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한글과 한자를 배워 혼자 책을 읽듯이 성경을 스스로 읽을 수도 있게 되고 또 더 자라서는 가르칠 수 있는, 즉 타인에게 말씀을 씨를 뿌릴 수 있는 장성한 자로 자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라는 범위 안에서 만들어졌던 자기와 같이 이렇게 말씀 안에서 만들어진 영적 자기가 곧 산 영을 가진 자를 뜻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이것은 다만 이론상의 과정일 뿐이고 실제 과정 중에는 고난이 따릅니다. 마치 임산부가 입덧하는 것과도 같다 하겠습니다. 또한 아무리 고통스러워도 해산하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 고통이 사라지는 임산부의 입덧처럼 말씀을 따라가며 당하게 되는 고통과 고난들도 지나고 나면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상처도 흔적도 남지 않습니다.
어떤 한 개인은 거듭 나아진 상태를 지나 자손을 얻을 수 있는 가르치는 상태가 되기 이전에 십자가 앞에서 세상에서 만들어진 자기를 온전히 죽이는 과정을 지나게 됩니다. 그 과정 역시 고난과 환난과 고통의 길입니다. 영원을 택하려면 말씀을 받은 직후부터는 인간적인 자기의 여생을 포기해야 하는데, 이것은 영원을 얻기 위한 하나님과의 거래 조건, 즉 구원의 언약을 받는 계약 조건입니다. 공짜로는 안 되고 거래를 하시는 것은 스스로, 즉 주체적 존재로서 자존적 속성을 갖춰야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다는 필연적 조건을 갖춰야 하기 때문입니다. 중고품이고 유한한 나를 하나님께 드리고 영원한 나를 새 것으로 받는 거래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비록 거저이지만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사고 파는 것으로 표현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래야만 하는 논리적 이유는 더 있습니다만 각설하겠습니다.
사람은 혼자서는 이 길을 갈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그 길을 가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람이 악을 지우는 것은 자기가 쌓은 것이므로 결자해지, 즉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과정에서부터 은혜를 베푸시면서 도우심을 시작하십니다. 사실상 사람이 하는 것은 예수님을 따라 길을 가겠노라는 선택이라는 첫걸음을 제외하고 그 다음부터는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 역시 하나님께서 모두 아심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걸음도 기뻐하지 않으시고 사람이 드리는 제사도 원치 않고 다만 순종을 원하신다는 가르침을 주신 것입니다. 악한 세상, 곧 유한한 세상에서 살던 모든 사람이 알고 있는 것이라고는 유한한 것, 즉 악한 것이 전부입니다. 그런 상태에서 어찌 스스로 알지도 못하는 선, 영원으로 가는 길을 혼자 갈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다만 하나님께서 나를 성장시키실 수 있도록 나를 온전히 하나님께 의뢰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지금까지 필자가 설명한 내용들의 근거가 되는 여러 성경 말씀입니다. 에스겔 삼십칠 장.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내게 임하시고 그 신으로 나를 데리고 가서 골짜기 가운데 두셨는데 거기 뼈가 가득하더라. 나를 그 뼈 사방으로 지나게 하시기로 본즉 그 골짜기 지면에 뼈가 심히 많고 아주 말랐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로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리라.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두리니 너희가 살리라. 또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명을 좇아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더니 이 뼈, 저 뼈가 들어 맞아서 뼈들이 서로 연락하더라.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사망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게 하라 하셨다 하라. 이에 내가 그 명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 일어나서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서 나오게 한즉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내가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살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토에 거하게 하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셨다 하라. 잠언 일 장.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너희에게 부어주며 나의 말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이사야 사십사 장. 대저 내가 가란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신을 내 자손에게 나의 복을 내 후손에게 내리리니. 이사야 오십사 장. 잉태치 못하며 생산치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구로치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히브리서 오 장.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변하는 자들이니라. 고린도 전서 삼 장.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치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누가복음 이 장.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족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위에 있더라. 시편 백사십육 편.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당일에 그 도모가 소멸하리로다. 이사야 사십이 장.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베푸시며 땅 위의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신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사도행전 십칠 장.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
표기된 네이버 카페 농부의 지혜로 찾아가시면 성경 내용 전체의 설명글을 가입 절차 없이 읽으실 수 있습니다.